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형님들, 누님들 구독, 좋아요, 댓글, 멤버십 감사하고요. 카페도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위대한 삼성전자의 영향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대한 삼성전자가 6만원을 넘어서 6만전자로 가지기를 기대합니다. 지수는 꼭 그렇게 상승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코스닥도 여기를 좀 넘어가서 이 다음 부분까지 대차게 좀 상승을 팍팍팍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빠진 게 너무 많아요. 고른 거 중에서 달린 친구는 플랜티넷이 12%, 10%. 여기 음봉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위에까지 시가가 고가인 모습을 보여줬네요. 12%. 골든센츄리도 하루 쉬고 오늘 또 17%를 갔는데 골든센츄리는 이날부터 골랐던 친구죠. 네, 계속 상승할 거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올라갔습니다. 이게 동전주의 날, 그날부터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바코는 제가 <laughs> 이때부터 이거 갈 거예요 라고 계속 얘기를 했던 건데 이거 도대체 언제 가요? 막 이렇게 누가 그랬는데 <laughs> 이날 도대체 누가 언제 가요? 그랬는데 결국에는 가네요. 네, 가기는 갑니다. 네, 조금 이게 시간이 걸렸어요. 오늘 18%, 18.88% 찍었네요. 야수의 심장 종목에 아바코도 들어가 있습니다. 야수의 심장에서 이제는 좀 안정권으로 하기에는 조금 멀었어요. 이제는 이제 야수들의 영역입니다. 여기 18,850원. 이 다음 고가까지 13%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야수들의 영역이니까 쭉 빠졌다고 우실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는 야수의 영역에 진입한 골든센츄리죠. 바로 앞에 여기 550원 4, 5%까지 수익 구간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만약에 노빠꾸로 달리기 하면 575원 10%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야수의 영역이라 대차게 뺄 수도 있으니까 이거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은 저 위에 것들을 절대로 쳐다보지 마십시오. 욕심만 있고 밑으로 감당이 안 되는데 하려고 하면 답이 없어요. 금양이고요. 금양은 이제 뭐 얘도 노빠꾸입니다. 뭐 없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역대급 최고가를 향해서 막 가고 있는데 역대급이네요. 이 종목의 역대급입니다. 아무리 해도 이 종목이 1985년에 상장한 이후에 그 이상 이 상승에 이거보다 더 높이 올라가 본 적이 없어요. 이거는 만약에 더 올라가도 막 미친 척 올라가도 상관이 없고 미친 척 하한가를 계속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계속 하한가 이렇게 하한가를 계속 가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친구입니다. 하한가 3방 4방에 있는 그런 친구니까 금양은 절대로 야수의 심장이 아니면 접근을 하지 마시라, 이렇게 당부를 처절하게 좀 드릴게요. 이거는 하한가 4방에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위로 막 미친 척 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밑으로 4방이 하한가 4방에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네, 그러니까 금양은 야수의 심장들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더스 기술 투자고요. 이제부터 좀 푸근합니다. 옆으로 이렇게 기어도 여기 위에까지 한 방 더 치고 달리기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14%. KT&G 아주 그냥 얘는 지금 뭐 미친 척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1% 올랐습니다. 1% 올라서 여기 뭐 1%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KT&G고요. GH신소재, GH신소재는 매물대를 여기를 돌파를 했죠. 네, 다 정리를 하고 왔습니다. 여기 위에까지. 그러니까 이거 2위에까지만 가는 것도 8%면 무난한 가격이 될 것으로 보이고, 빠져봤자 여기 중간대 조금 밑에 여기 마이너스 한 9%, 10% 여기서 추매를 해두면 이렇게 살짝 올라갈 때 냅다 팔고 도망가면 되겠습니다. 뺄게요. 음봉 바꾸면 빼야지. 여기 밑에 애들은 좀 그래도 좀 푸근한 친구들이에요. 이 덕산테코피아는 음봉인데, 제가 음봉을 안 고르는 걸 잘 아시겠지만, 음봉인데 저기 위에 갈 자리가 좀 있어요. 20,700원, 20,700원이 어디야? 20,700원, 여기 20,700원까지 좀 달리기를 해줘도 괜찮아 보입니다. 급등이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 자리예요. 이게 아니더라도 뭐 조금만 상승해도 팔아도 괜찮고요. 디지틀조선, YTN이나 다른 애들은 이 부분이 아니라 YTN을 보여드리면 YTN과 다른 애들은 이거 이렇게 쭉 해먹었어요. 막 135%를 해먹었는데 디지털조선은 뭐 135% 해먹은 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해먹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열심히 괴롭히고 모으고 괴롭히고 모으고 매집하고 괴롭히고 가져와 가져와를 여러 번 했는데 이 가져온 부분 이상으로 한번 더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한 10% 정도는 무난히 올라갈 것 같고요. 영풍정밀은 바람 불면 날아갑니다. 영풍정밀은 800원만 넘어가도 여기 12,450원 여기까지는 좀 찍으러 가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거 찍고 넘어가고 나면 그 다음에 13,150원이 있습니다.
10% 이상의 가격이 있고, 이 10%의 이상의 가격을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드르륵 하고 올라가는 모습이 여기 위에 14,100원 막 이렇게 있는데, 13,500원까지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냥 여기 6%만 해도 어디야. 뭐 하루 아침에 3%만 해도 어디고, 이거 상승세 주면 파시면 되겠습니다. 덕산테코피아, 디지틀조선, 영풍정밀 정도는 밑에서 있는 거니까 눌림목이라서 좀 더 올라가도 괜찮은 친구들입니다. 위에 아바코, 골든센츄리, 금양은 야수의 심장이 아니면 절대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야수 심장에 접근 금지. 쫄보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감당이 안 되는 분들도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하한가, 하한가 이렇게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친구입니다. 네, 리더스기술투자, KT&G, GH신소재 이 정도는 뭐 무난한 위치에 중간 정도 상승을 한 위치에 와 있는 친구들이고, KT&G는 급등을 한 것 같지만 사실상 뭐 이게 1%대이고 중간 정도 딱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위에 달리게 해도 괜찮고, GH신소재도 뭐 리더스기술투자는 이렇게 쭉 올렸다가 훅 빼고 다시 기술적 반등 한 번 더 달리게 해도 괜찮고요. 나머지 애들은 설명을 더 자세히 드렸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멤버십 감사합니다.